다니엘 이백팔십오 후에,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 여호수아 구 장 이십삼 절. 그러므로 너희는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를 속이고 화친의 조약을 맺은 후 그 일이 거짓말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하여 기브온 사람들이 대를 이어서 종이 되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면서 물을 깃는 일을 영원히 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기브온 사람들 한편으로 생각하니 복을 받았다는 생각도 듭니다. 하나님의 집, 성전을 위한 일을 하게 되니까 이것 또한 헌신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어떤 헌신을 하고 있는가? 부끄럽지만 특별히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악인의 장막에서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사는 것이 좋사오니 시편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주님, 하나님을 향한 제 마음을, 제 시선을 주님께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삶이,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